뭐라고 했죠? Syn이 같은이라는 뜻이고 chron이 time이었잖아. 그럼 synchronize.
동시.
동시화다지. 이것도 기본 뜻이 동시화다고. 근데 너희들이 좀 뜻을 바꿔봐. 비즈니스가 synchronize 해야 되는데 뭘 synchronize 해냐면 생산의 선택과 소비자의 선택을 synchronize 시켜야 돼. 그러니까 생산하는 것과 소비자의 선택을 동시에 일어나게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지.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게?
안 좋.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를 들어줄게. MP3 플레이어를 누가 만들었지? 어느 나라에서 만들었지?
1번.
일본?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어요? 우리나라 거요? 그죠? 그래서 애플이 지금 다 먹었잖아. 그치? 이게 10년만 더 나중에 나왔으면 이게 될 수도 있었거든. 그죠? 이게 너무 빨랐죠? Synchronize 못한 거지. 무슨 말이야? 이 얘기하는 거야. 다시, 비즈니스가 생산의 선택과 소비자의 선택을 동시에 일어나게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야. 뭔지 알겠지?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늦어도 안 되고, synchronize 시켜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네. 그러니까 동시화라는 말이 어려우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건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90번. Postscript 뭐니? Post가 후란 뜻이었고요. Script가 문서였지. Postscript가 뭐였죠? 뒤에 쓰는 문서. 추신이었죠. 추신. 맞지? 짧고 손으로 쓰여진 추신이 놓여 있었대. Lie의 과거형이죠. 놓여 있는데 어디에 놓여 있었어? 밑에. 서명이 밑에 놓여 있었던 거죠. 그렇죠? Postscript. 그래서 post-war라고 하면 전후를 얘기하는 거고요. 포스트 모더니즘 하면 후기 모더니즘 얘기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 네, 후자고요. 그다음에 monotony가 뭐였지? Mono가 one이고 tone이 하나, 그 톤이었죠. 톤, monotone.
단조로.
단조로움이죠. 명사야. Monotonous가 형용사고요. Monotonous가 형용사고 monotony는 명사야. 그는 제안했죠. 카드 게임을 제안했죠. 뭐 하기 위해서? Relieve 하기 위해서. 뭘 relieve 하기 위해서? 여행의 단조로움을 relieve하기 위해서 카드 게임을 제안했죠. Relieve가 뭐죠? Relieve? 줄이기 위해서, 덜기 위해서 카드 게임을 제안했죠. Biweekly, bi가 둘이라는 뜻이라고 했지. Biweekly가 뭐라고요? 격주로였죠. 그래서 every 2 weeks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아니면 every second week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 표현해야 돼. S 붙고 안 붙고. 네, 그룹이 만나는데 정기적으로 만나는데 네, 격주로, 주로 격주로 만나는 거죠. Duplicate가 뭐니? Duplicate, du가 duo, two라는 뜻이야, 이것도. 뭐죠? Duplicate. 복제하다, 기본 뜻이. 복제하다, 복사하다는 뜻이라고 보면 우리는 듣는데 멋진 변화를 듣죠. 사람들이 만들 수 있는 변화죠. 그들의 삶에서. 그리고 우리 원하는데 뭘 원해? 이 결과를 duplicate 하기 원하죠. Duplicate 뭘까요? 복제하다 해서 살짝 바꿔줘야 돼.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이 만드는 어떤 변화를 보잖아. 어떤 사람이 무지하게 성공했대 이런 걸 보잖아. 듣잖아. 아주 갑자기 성적 안 나오더니 전교 1등 했더래 이런 얘기 듣지. 근데 그래서 우리는 그 결과, 이런 결과를 duplicate 하기 원하죠. Duplicate가 뭘까? 닮아가기, 따라하기 원하는 거죠. 이때 복제하다에서 따라하다로 살짝 바꿔줘야지. 이때는 따라가기를 원하는 거죠. 네, 96번으로 하겠습니다. 아, triple이 뭐라고요?
세 배.
세 배로 하다. 그리고 요거 좀 외워놓으세요. 네, 요거 보면요. Write off A as B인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 look upon A as B, regard A as B, think of A as B랑 같은 뜻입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이에요? A를 B라고 여기다입니다. 외우셔야 돼요. 네, 인도 사육 들어갔죠? 근데 어떤 인도야? 여겨진, 예전에 여겨진, 뭐하고 여겨진? 희망이 없는 케이스라고 여겨졌던 인도가 거의 triple, 그것의 음식 생산을 3배로 만들었던 거죠. 언제? 지난 30년 안에. 그래서 그러니까 인도가 뒤에 그 얘기 나오겠죠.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네, 나오기 시작하겠죠. 97번 multiply로 하겠습니다. Multiply. 네, multiply 뭐죠? 곱하다가 기본 뜻이지. 그래서 multiply 조금 이거부터 해보자. 더하다 영어로 뭐니?
플러스.
플러스 말고 없어 보이잖아. 그거 말고.
Add.
Add. 빼다 마이너스 말고.
Reduce.
Reduce는 줄이다고요. Subtract가 빼다입니다. Subtract. 빼다고요. 곱하다가 뭐라고요?
Multiply.
Multiply. 곱하다고. 나누다. Divide. 곱하기 빼기 더하기 나누기 정도는 할 줄 알아야지. 그죠? 이 정도는 알아야 되고요. 네, 그래서 여기 볼게요. 이제 곱하다가 기본 뜻인데. Heart attack 심장마비고요. 네, 다시. Smoking이 위험, 무슨 위험? 심장마비의 위험과 다른 건강 문제의 위험을 multiply 하죠. Multiply. 증가시키다죠. 그러니까 급격하게 증가시키는 게 multiply 하는 거죠. Tele가 먼이라는 뜻이고 scope가 보다, 멀리 있는 걸 보는 거야. 뭐죠? 망원경. 그럼 microscope는 뭐라고 했지?
현미경.
현미경이라고 했죠. 작은 걸 보는 거니까. 그래서 우주 왕복선이 도울 수 있는데 만드는 걸 도울 수 있죠. 거대한 망원경을 만드는 걸 도울 수 있는 거지. 맞죠? 우주에다가 망원경 만드는 거 얘기하는 거 봐. 99번. 네, 99번까지는 정확히 하겠습니다. Nucleus 뭐죠? Nucleus? Nuclear, 핵이죠. 그렇죠? 이거 형용사가 nuclear죠. 그러니까 nuclear weapon 하면 이제 핵무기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핵의라는 뜻입니다. 핵인데 뭐의 핵? 헬리 혜성의 핵은 그것은 공인데 언 가스의 공이죠. 그리고 다른 물질이죠. 그렇죠? 물질. 그리고 단지 6마일이래. 뭐에서? Diameter에서 6마일이래. Diameter? 지름에서 6마일이죠. 지름이 나오는 순간 뭐 떠오르라고 했어? 반지름 떠올라야 되고 반지름이 뭐라고?
AD radius였죠.
D, radius.
다시 여기까지 들어가시면 되죠. 다시 네, 단어만 보겠습니다. Nuclear 하니까 이게 다 몇 개 단어 정리해 줄게요. Molecule 들어가서 이거 써보세요. Molecule이 뭐라고요? Molecule. 분자죠, 분자. Atom은 뭐니?
그 원자,
원자죠. 아지? 네. 그 다음에 proton이 뭐죠? Proton?
입자,
Proton. 이건 양성자죠. 그죠? 네. 그 다음에 neutron은 뭐죠? Neutron?
음성,
Neutral, 뭐, neutral이라서 하는 거예요, neutral. Neutral이 뭐였니? 중립이라는 뜻이거든. 그러면 neutron이 뭐겠니?
중성,
중성자죠. 그 양성자와 중성자가 합쳐서 핵이잖아. 그래서 nucleus가 형성되고 이런 얘기 나오는 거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단어 알아야 되니까 다 외우셔야 일단 합니다. 기본 단어 됩니다. 분자, 원자, 양성자, 중성자, 핵.
원, 양성, 중성.
이 정도 기본적인 거, 너 깊이는 들어갈 수 없지만 기본적인 거 아셔야죠.